이렇게 50ml 그 눈금 피펫을 거꾸로 이렇게 꽂아서요. 여기에다가 깔때기대를 여기다가 꽂아요. 네. 얘를 중간에다 꼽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내가 그만한 아이디어가 없었네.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이렇게 꼽았어요. 얘는 이렇게 생긴 건데 이렇게 꼽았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굵기가 좀 더 얇아요. 얘는 굵기가 좀 더, 그래서 이렇게 굵기 차이가 끝에다가 물을 좀 묻혀서 여기다가 꽂아볼게요. 꼽았어요. 얘 물을 묻혀야지 꼽아져요. 이렇게 물을 묻혀서 꼽았고, 아, 긴 거 꼽을걸. 네, 이 정도로 했고요. 요 끝에도 또 물을 좀 묻혀야 돼서요. 이렇게 좀 물을 묻혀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에? 아니면 얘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대고, 아이고, 내가 원래 이거보단 잘하는데 이렇게 꽂은 다음에 위로 했어요. 보았나요? 그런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가 꼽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해서 다시, 자, 다시 해야겠네요. 이게 들고 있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연결했어요. 이제 여기에도 물을 살짝 묻혀서 여기다가 이렇게 꼽을 거예요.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끝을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겠어요. 자, 이렇게 하면 연결이 모두 끝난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그 무구 깔때기랑 이렇게 해서 눈금 피펫이랑, 아니, 눈금 50ml 눈금 피펫이랑 고무관과 이 유리막대와 반응 용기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이제 물을 부어 볼 겁니다. 여기에 테플론 테이프를 여기다가 좀 감겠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물이 셀지도 몰라. 물이 셀지도 몰라요, 여러분. 새면 진짜 또 슬픈 일이 벌어지지 않겠어요. 실험을 또 죄 다시 해야 돼서요. 자, 이렇게 해서 너무 또 세게 하면 유리관 똑 부러진다. 이렇게 이게 이렇게 감았고요. 여기는 뭐 짱짱합니다. 뭐 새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실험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는 그 지난주에 썼던 청색 1호를 섞은 물이에요. 청색 1호를 섞은 물이고, 그냥 물을 쓰게 되면 여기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청색 1호를 섞었고요. 여기에 물을 부을 때는 요거를 좀 이렇게 열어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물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얘를 약간 열어놓고 이 깔때기에 물을 부어볼게요.
여기 일단 기포가 들어가면 안 되는데요. 아, 어떡하지? 이 기포가 들어가 버렸네. 이렇게 기포가 들어갔어요. 여기에 기포가 들어가면 얘를 들면은 기포가 사라지거든요. 다시 또 물을 부어볼게요. 또 부었고요. 얘가 삐뚤어지지 않게 반듯하게 좀 세워보겠습니다. 이쪽 깔때기의 높이하고 이 아이의 높이를 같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가까이 물을 좀 더 부어볼까 해요. 이렇게 해서 여기 눈금이 37에 맞췄어요. 37에. 더 높은 데다가 할 수가 없어요. 이게 길이가 짧아갖고 여기 37에 이렇게 37에 맞췄고요. 보시면 이쪽 상단은 요 라벨 테이프로, 테플론 테이프로 마감을 했고, 그리고 이쪽 끝도 테플론 테이프로 마감 처리를 했어요. 여기는 워낙에 짱짱해서 괜찮고요. 이제 이 안에서 반응을 시키면 여기에 기체가 생겨서 쭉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지금 37 열어놓으면 대기압, 지금 여기는 대기압이거든요. 이런 상태로 실험 전 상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노란색 스티커를요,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저기서부터 시작된 거거든요. 0.1g을 담으려고 합니다.
0.1g을 담았어요. 네, 탄산 나트륨이고요. 자, 두 번째 올려놓고 0. 이번에는 탄산 칼륨. 탄산 칼륨은 밀도가 커갖고 이게 정말 크기가 어려운데. 이렇게 됐어. 10g이에요. 예, 0.1g. 탄산 칼륨. 자, 그러면 자, 여기에 탄산 칼륨부터 먼저 할게요. 탄산 칼륨이고요. 0.1g이에요. 아주 조금이에요. 0.1g을 넣었고요. 이제 염산을 담아올게요. 그래서 염산을 이렇게 담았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꽉 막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찍히고 있겠죠? 찍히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기울여서 반응을 시켜볼게요. 이렇게 반응을 시켰어요.
이제 장치를 안정시키고 저쪽에 있는 그거를 측정을 해볼게요. 여기 관이 지금 좀 꼬여갖고 여기도 꽉 막았고 다 꽉 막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를 찍히고 있겠죠? 찍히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기울여서 반응을 시켜볼게요. 이렇게 반응을 시켰어요. 이제 장치를 안정시키고 저쪽에 있는 그거를 측정을 해볼게요. 여기 관이 지금 좀 꼬여갖고요. 이게 어느 정도 맞았나요? 이 정도가 맞는 건가요? 이렇게 해서 높이를 맞춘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놓고 부피를 측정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요. 40이었고 여기가 22.7이거든요. 그러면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7, 18.7이 나왔어요. 그러면 18.7ml가 나왔고 온도는 23.7도, 온도는 23.7도가 되겠어요. 자, 이제 탄산 나트륨 실험을 할게요. 0.1g 쓸 거고요. 여기 안에다가 시료를 넣을 거예요.
어? 시료가 저쪽 편으로 넘어가면 안 돼. 자, 이쪽 편으로 안 넘어갔어. 이제 여기다가 염산을 넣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쪽에는 염산을 넣어요. 이쪽 버전은 탄산 나트륨을 넣고 이쪽엔 염산을 넣을 거예요. 염산을 넣을 때는 이렇게 해서 스포이트의 끝이 염산 쪽을 향하게. 아니, 그렇죠. 스포이트의 끝이 반대쪽을 향하게. 이렇게. 둘. 대략적으로 5ml 정도 넣으면 되거든요. 이거 과량이에요. 요거의 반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반응을 시킬 건데요. 여기에 이렇게 마개를 막아서 꽉 조여주세요. 꽉. 이게 탄산나트륨이죠. 꽉, 꽉 다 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넘어갈 겁니다. 얘가 이렇게 넘어가면 용액이 반응이 일어나요. 너무 급하게 하지 않게 하세요. 잘못하면 다치거든요. 그래서 반응이 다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꽂아놓고 잘 찍혔네요. 그래서 이제 양쪽의 압력을 맞출 거예요. 그래서 얘를 잡고 이거를 쭉 내려서 충분히 옆에 거를 내려놓고 이 아이를 맞춰볼게요. 아, 이거 너무 낮춰. 이렇게. 아까 제가 여기 밑에까지였는데요. 테이프를 한 장 더 펴볼게요. 그래서 얘랑 얘를 이렇게 높이를 맞춰서 이렇게 맞췄어요. 여기였어요. 여기였어요. 다시. 얘도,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마쳤습니다. 그랬더니 얘가 얼마냐, 맞았나? 이렇게 보니까 어? 저쪽에 게 더 높네요. 자, 그러면 이제 카운트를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2, 22.7 정도가 됩니다. 22.7. 0.10g 6몰 HCl 5ml 22.7ml 기체가 발생했어요. 다시 한번 세볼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7. 실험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험이 끝나면 일단 요거를 이렇게 풀어요. 이렇게 풀고요. 얘를 폐수통에 버려요. 그리고 요것은 이렇게 해서 풀어주고요. 풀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고, 유리관은 다
0.3g의 탄산칼륨을 사용했고요. 삼각 플라스크를 빨리 닫지 못해서 오차가 발생했어요.
실험 전에 발생하는 기체의 양을 미리 가늠하여 50ml가 넘으면 이 실험을 하기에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0.3g의 배양물의 높이를 맞춰주죠.
그래서 시료의 양을 0.1g으로 정하는 것이에요.